지나가다가 보니까 어려운 사람이 있어요. 도와달라고 구걸하는 사람이. 여러분, 그 구걸하는 사람을 도와줄 때 어떤 마음이 들죠? 측은지심이 들죠. 측은지심으로는 구원을 못 받는 거예요. 그건 주님이 기뻐할 만한 선이 아닙니다. 그럼 거기에 누가 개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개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그 어려운 사람과 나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가 개입된다는 건 뭐냐면, 나는 있고 너는 없기 때문에 내가 너를 돕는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너의 모습 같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너를 돕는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돕는 행위지만 완전히 다른 겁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선을 행하는 근거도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3장에 뭐 사랑장에도 붙잖아요. 그죠? 사랑이 없이는 네 몸 불살려 들어도 아무 소용없다. 그 사랑은 내가 그 사람을 아끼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사랑을 예수님이라고 바꾸면 다 말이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 되는 거고요.